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인쌤이에요. 뿅! 선생님 굉장히 오랜만에 만나죠. 설마 선생님의 얼굴 까먹은 거 아니겠죠? 여러분들 박봉녀 선생님과 지난 시간까지 열심히 공부 잘 해줬죠. 그래서 선생님과는 처음 리스닝 수업 때만 잠깐 보고 그리고 영영 보지 못했어요. <laughs> 그렇지만 이렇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지난 시간까지 박봉녀 선생님이랑 굉장히 재밌고 다양한 활동하면서 열심히 수업 참여하는 거 아주 잘 봤어요. 자, 오늘부터는 또 선생님이랑 수업을 나가볼 건데요. 오늘은 어떤 걸 나갈 거냐면요. 지난 시간에 박봉녀 선생님과 문법 배웠었죠. 여러분들이 쓰기 할 때 필요한 영어 표현들을 배웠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영어 표현을 활용해서 쓰기 수업을 할 겁니다. 에이, 선생님, 쓰기라니요. 절망적이에요. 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음, 음, 음. 아직 절망하기는 일러요. 오늘 쓰기 수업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재미없는 수업이 아니에요. 사실 우리 다꾸할 거예요. 와! <laughs> 선생님, 갑자기 쓰기 수업에 웬 다꾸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들 다꾸 다 알고 있죠? 다이어리 꾸미기라고 해서 어, 여러분들의 일기를 쓰고 그 다음에 그 옆에다가 막 이것저것 꾸며서 붙이거나 하는 그런 취미 활동이잖아요. 그거를 영어로 한번 해볼 겁니다. 그래서 꾸미는 거는 동일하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쓰는 일기만 영어로 써볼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 저는 사실 다꾸에 별로 재미가 없는데요. 다꾸 안 해봤는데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분명 있을 거예요. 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만약에 다꾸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던 혹은 잘 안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노트에다가 적어주면 돼요. 노트에다가 영어 일기를 쓰고 꾸미고 싶으면 꾸며도 되고요. 안 꾸미고 싶으면 안 꾸며도 돼요. 그리고 다꾸를 원래 하던 친구들도 어, 선생님, 그러면 다꾸를 하기는 하는데 대체 어떤 컨셉으로, 원래 다꾸할 때는 컨셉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근데 어떤 컨셉으로 해야 하는 거죠? 라고 질문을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 전혀 상관없습니다. 선생님이 다꾸 영상을 찍어서 올려줄 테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아무렇게나 꾸며서 여러분들의 다꾸를 완성해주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건 꾸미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영어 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 일기를 열심히 적어주면 되고 꾸미는 건 여러분들의 선택이에요. 어, 영어 일기를 그냥 쓰면 너무 재미가 없으니까 한번 다꾸로 준비를 해본 거고요. 선생님과 함께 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우리 다꾸로 영어 쓰기 하는 거 한번 연습해 봅시다. 자, 한번 그럼 가볼까요? 뿅, 뿅, 뿅!
자, 여러분.
이제 선생님이 좀 전에 영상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다이어리 꾸미기를 통해서 우리 영어 일기 쓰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이건 실제로 선생님의 다이어리입니다. 이거는 친구한테 선물 받았어요. 어, 선생님 단, 다꾸 꾸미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 아, 사실 다꾸가 되게 오래 걸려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일월을 끝으로 쓰질 못했습니다. <laughs> 일월에 쓴 게 마지막이네요. <laughs> 그동안 너무 바빴어가지고 여기도 써야 되니까 남겨두고 오늘은 한 여기서부터 한번 적어볼게요. 일월에서 급 전개돼서 오월에 한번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그것도 수업 준비를 위해서 이렇게 써보다니 참 되게 아이러니하네요. 그러면 선생님은 여기 이 칸에다가 이렇게 두 칸을 차지해서 쓸 거고요. 어, 우리가, 우리가 지금 다꾸로 영어 쓰기를 하는 건 다꾸가 주된 게 아니라 영어로 일기 쓰는 게 주된 것이기 때문에 다꾸에 그렇게 많은 시간을 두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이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구나 정도만 보면 될 것 같고요. 재미 요소를 위해서 조금 아기자기하게 꾸민다고 생각을 해주고요. 선생님은 되게 러프하게 꾸밀게요. 대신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예쁘게 옹기종기 오물조물 다 정성스럽게 꾸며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영어 일기를 열심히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도 일단은 대충 요 네모칸에 맞춰서 꾸며보고 그리고 일기를 써볼게요. 음, 일단 여러분들이 다꾸를 할 때 공통적으로 꼭 결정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컨셉을 정해줘야 돼요. 우리가 지금은 자기소개하는 글쓰기를 할 거예요. 일기를 쓰는데 자기소개의 내용을 담아서 일기를 쓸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꾸밀 때 가급적이면 뭔가 자기소개와 관련된, 자기와 관련된 꾸미기들을 넣는 게 좋겠죠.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어, Fine Teacher고 그리고 이 Fine이라는 이름을 따서 AirFine이라는 비행기의 기장이라고 선생님이 스스로를 별명을 붙였기 때문에 선생님의 자기소개 컨셉은 비행기로 해보려고 해요. 비행기를 이끄는 기장이라는 의미로. 어, 그래서 선생님이 갖고 있는 지금 준비되어 있는 걸 보면 여행 혹은 비행기 컨셉인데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대충 원래 보통 선생님은 이렇게 빈티지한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걸 대충 여기다가 한번 붙여보려고 해요. 뭐 이걸 왜 여기다 붙이는지 이유는 없어요. <laughs> 그냥 마음 가는 대로 하는 거예요. 원래 다꾸란 그런 거잖아요. 굉장히 내 맘대로 러프하게 여기다 붙이기는 하는데 너무 반듯하니까 조금 찢으려고요. Oh no, 잘못 찢었다. 이렇게 거의 떼어낸 게 더 많네요. <laughs> 떼어낸 게 훨씬 더 많은 요상한 다꾸. <laughs> 선생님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다꾸를 그렇게 잘하는 편도 아니고 오늘 예쁘게 할 것도 아니에요. 그냥 대충 어떤 식으로 하는지만 <laughs> 봐주세요. 선생님의 목표는 영어일기입니다. 영어일기. 다꾸가 아니라. 어, 이게 음... 스티커인 줄 알았는데 스티커가 아닌가 보네요. 이게 다 떼지네. 사실 사놓고 거의 안 썼어요. 음, 뭐지? 아, 스티커가 맞네. <gasps> 어, 굉장히 언밸런스해 <laughs> 보이던데 이거는 여기 말고. 진짜 오랜만에 다꾸 하려니까 좀 잘 안 되네요. <laughs> 생각대로 안 되네. 아니야. 얘는 안 붙이고. 그러면 비행기가 있죠? <laughs> 그래서 갖고 와봤어요. 선생님의 영상도 도입부를 잘 보면 비행기가 계속 날아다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자기소개하는 일기 쓰기를 비행기 컨셉으로 하려고 생각한 거예요. 뭔가 이상해 보이긴 하지만 일단 여기. 어, 원래 이렇게 못하지 않았는데 안 되네요, 자꾸. 음, 이럴 땐 도장을 찍어보면 돼. 음, 도장을 찍으면 괜찮아지겠지?
헐. <laughs> 도장아 너마저? 안 돼. 도장도 포기. 마스킹 테이프 다시. 이 마스킹 테이프 같은 경우에는 우크라이나라고 써있는 것처럼 세 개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할 때면 해외를 가잖아요. 그래서 그 해외로 날아가는 비행기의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해외 그림이 그려져 있는 스티커도 갖고 와봤는데, 이거는 <laughs> 얘를 떼고 여러분, 선생님 이렇게 못하지 않는데 왜 이럴까요? 오늘따라 진짜 잘 안 되네. 하하. 여러분, 다시 한번 말하지만 선생님은 다꾸보다 글을 더 중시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못하는 거예요. 알겠죠? 오, 좀 괜찮네요. 오, 나름 봐줄만 해요. 오, 괜춘, 괜춘. 이 정도면 괜춘해. 아휴. 어떻게든 <laughs> 이걸 써먹고, 써먹고 싶어가지고. 도장을 찍으면 괜찮으시겠지? 아, 자, 비행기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의 영상 컨셉이 비행기니까 비행기에 맞춰서 이거는 클리어 스탬프이기 때문에 제발 비행기 성공해줘. 음, 이렇게. 와우. 역시 도장을 찍으니 뭔가 멋스럽네요. 아, 잘했어, 잘했어. 뭔가 더 여권에서 찍히는 듯한 느낌을 주기 위해 얘를 자, 얘는 어, 좀 더 빈티지 느낌을 내기 위해 그냥 대충 살짝 한, 살짝만 이런 느낌으로. 왜냐면 실제로 우편 소인을 찍을 때에도 어, 잘 찍히지 않는단 말이죠. 이렇게. 오, 나 혼자서만 좋아하는 오 빼놓고, 음, 글을 쓸 <laughs> 공간이 없네? 어쩌지, 어쩌지. 음, 이제 소재가 고갈된 것 같은데. 이게 여러분, 선생님이 지금 보면 요 큰 네모에 요 조그만한 걸 하려고 하다 보니까 더 잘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못하는 게 아니랍니다. 음, 정말 이제 내 소재는 다 썼네. 이 정도로 하고 이제 다꾸를 한번 해볼게요. 아, 정말 볼품이 없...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글씨 쓰다 보면 괜찮으실 거야. 자, 선생님이 이제 다꾸를 <laughs> 초라하고 비루한 다꾸를 이렇게 완성했고요. 조금 확대를 해볼까요? 초라하지만 일단은 요렇게 한번 해보고, 우리한테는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영어로 글쓰기니까 영어 글쓰기만 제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아휴. 자, 다꾸는 여기까지 하고, 어, 선생님은 일단 자기소개를 하는 거라고 했는데 비행기 컨셉에 맞춘다고 했잖아요. 왜냐면 선생님이 비행기 기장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다고 했죠. 에어파인이라는 비행기. 사실 그래서 우리 영상 초반에 보면 선생님의 비행기가 막 이렇게 뛰고 있는데, 날아다니고 있는데 거기 비행기를 잘 보면 에어파인이라고 쓰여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의 에어파인 비행기에 맞춰서 한번 글을 써볼게요. 우선 자기소개니까 이름을 먼저 적어줘야 되겠죠? My name is Fine. 선생님 영어 이름은 Fine입니다. 근데 선생님이 왜 Fine이냐면 I am the captain of AirFine. 자, 저는 기장입니다. 저는 기장입니다. 에어파인이라는 비행기의 기장입니다. 캡틴은 리더를 말해요. 기장, 비행기를 조종하는 사람이라는 뜻을 갖고 있기도 하고 리더라는 뜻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에어파인이라는 비행기의 기장입니다. 캡틴입니다. 라고 이렇게 쓸게요. 자, 그 다음에 뭘 쓰냐. 음, 우리의 비행기는 우리의 꿈을 향해 날아가고 있습니다. 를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우리의 비행기, our flight. Flight는 비행기라는 뜻도 갖고 있어요. 비행이란 뜻도 있고. 자, our flight, 우리의 비행기 혹은 비행은요, is flying, 날아가고 있습니다. 어디를 향해서 날아가고 있냐면요, to our dream, 우리의 꿈을 향해 날아가고 있고요. 아, 좀 번지네요. 괜찮아, 괜찮아. 빈티지한 느낌 나고 있어. 괜찮아. 여기 보면 our flight, 우리의 비행이, 우리의 비행기가 is flying to, 날아가고 있어요. Our dream, 우리의 꿈을 향해서 날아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뭘 쓸 거냐면 우리의 비행기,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끌고 있는 이 에어파인이라는 비행기는 여러분들의 꿈을 향해서 날아가고 있고 선생님은 그 비행기의 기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꿈을 향해 잘 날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의 꿈은 뭐 파티시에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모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단순하게 어떤 직업이 아니라 어떤 행복한 사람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목적지, 여러분들이 가려고 하는 이 비행기를 타고 에어파인이라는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려고 하는 목적지는 파티시에가 될 수도 있고 모델이 될 수도 있고 행복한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 말을 방금 선생님이 이야기한 말을 한번 영어로 적어볼게요. 목적지는 파티시에가 될 수도 있고 모델이 될 수도 있고 행복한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라는 내용을 한번 써볼게요. 목적지는 영어로 destination이에요. destination. 그래서 the destination, 목적지는요, 될 수 있습니다. Can be. 원래 이렇게 겹쳐 써야지 더 멋스러운 거 아시죠? 음. The destination can be a pâtissier. 파티시. 파티시에가 될 수도 있고요. 모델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just happy person이 될 수도 있어요. 파티시에가 될 수도 있고. 자, 우리가 날아가고 있는 이 비행기의 목적지는 될 수 있습니다. 파티시에가 될 수도 있고, 모델이 될 수도 있고, 행복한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음, 지금 선생님이 몇 문장을 썼냐면 My name is Fine 이라는 한 문장, I am the captain of AirFine 이라는 한 문장, Our dream is flying to our dream 이라는 세 번째 문장, The destination can be a pâtissier model or a happy person 이라는 네 번째 문장까지 썼어요. 선생님이 다섯 문장을 꼭 쓰라고 했죠? 한 문장만 더 써볼게요. 여러분들의 꿈을 지지해주고 응원해주고 잘 이끌어주는 사람이라고 설명을 좀 하고 싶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런 말을 쓸 거예요.
나는 최선을 다할 거예요. 여러분들의 꿈을 지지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꿈을 이끌어 나가기 위해서라는 말을 한번 써볼게요. 최선을 다하다 라는 표현은요, I will do my best예요. I will do my best. 최선을 다할 겁니다. 뭐 하는데 최선을 다할 거냐면요, to support. Support는 지원하다, 지지하다라는 뜻이에요. 저는 최선을 다할 겁니다. 지지하기 위해서. 뭘 지지할 거냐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선생님 에어파인이라는 비행기를 탄 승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승객이라고 표현을 해볼게요. My passenger. 여러분들은 바로 에어파인이라는 비행기를 탄 승객입니다. 자, 승객의 꿈을 지지할 거예요. 아이고. 자, 여기 보면 I will do my best to support my passengers' dream. 나는 최선을 다할 겁니다. 지지하기 위해서요. 나의 승객들의 꿈을 지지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 이렇게까지 써봤어요. 여러분들도 꼭 다섯 문장을 적어주길 바라고요. 음, 문장을 쓸 때 여러분들이 가장 심란해하는 부분이 뭐냐면, 과연 이게 문법에 맞나? 내가 쓴 게 제대로 쓰는 게 맞나? 나 틀리지 않았을까? 이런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선생님은 문법을 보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틀리게 쓰든 맞게 쓰든 전혀 보지 않을 거고요. 단 내용을 볼 거예요. 내용. 여러분들 지난 시간까지 박봉렬 선생님과 문법 시간에 문법 연습을 그래도 조금이라도 했을 거예요. 그, 여-, 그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최선을 다해서 내용에 충실해주면 됩니다. 어떤 말을 쓰고 싶은지 먼저 한글로 적어보고요. 그리고 그 한글을 영어로 써보는데 영어로 쓸 때에는 먼저 단어를 찾아야 해요. 단어를 잘 찾아주고 단어들을 잘 조합해서 문장을 적어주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을 잘 담아냈는지 그 내용과 단어 위주로 볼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선생님의 굉장히 <laughs> 초라한 다꾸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조금 빈 공간이 있는데 이거를 좀 채워주고 한번 끝내볼까요? 망했어요. <laughs> 정말 망했어요. 아, 아, 정말 괜찮아, 괜찮아. 노, 내용이 중요해, 내용이.
이렇게 해볼게요. 굉장히 못생긴 다꾸지만 여러분 지금까지 잘 봐줘서 너무 고맙고요. 여러분들도 다꾸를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을 소개하는 다섯 문장의 글들을 써주면 좋겠어요. 오늘 수업 굉장히 못생겼지만 재밌게 봐줬길 바랄게요. 여러분 수고 많았어요. 안녕.